자, 그래서 이미지가 여러분들 이렇게 늘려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들? 이런 식으로. 저는 좀 잘리겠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이미지가 여기는 나오기는 하겠지만은 뭔가 여기 안에 이미지가 들어가 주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들. 그런 걸 좀 맞춰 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나는 그 정도 그런 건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요렇게 정도만 맞춰 주시죠. 자, 선생님들 이게 배경이 저는 지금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배경을 선생님들 배경을 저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근데 지금 선생님들은 꽉 차 있는 것도 있죠. 그러면은 선생님들 좀 복잡해지는 게 뭐가 복잡해지냐면 그렇게 되면은 이 여기가 요만큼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생성할 때 요 정도 이외에 나머지는 어떻게 돼야 돼? 여기 밖이 하얗면은 좀 이상하잖아요. 이거 출판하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한 다음에 선생님들 얘를 선생님들 여기 보면 배경이라고 있어요. 왼쪽에 보이세요? 예, 배경 누르고 배경색 요거 있죠. 요거 누른 다음에 여기 스포이트 있죠. 스포이트 눌러서 여기를 찍어요. 그러면 이렇게 저는 어떻게 됐어요? 어울리죠. 일부러 이렇게 저는 만든 거예요. 일부러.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북이면 상관이 없어요. 이북이면은. 왜냐하면 이북은 재단이나 이런 걸 하지 않잖아요. 근데 출판하는 책들은 저런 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선생님들. 어느 정도 선생님들. 왜냐하면 이게 너무 위로 막 올라가 있고 그러면은 보는 사람이 불편할 수도 있어요, 선생님들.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요 정도 가이드로 맞춰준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나는 지금 전체적으로 색깔이 있다, 선생님들.